감태 같은데요. 이게 솥인가요? 솥, 청각, 미역줄기 뭐 이렇게 있다. 미역줄기도 있고요. 저 미역줄기. 5,000원씩인가봐요. 저 미역줄기도. 그리고 여기 보시면 고등어.
해요.
고등어. 그 다음에 갈치도 있고. 이거는 생새우네요. 생새우. 이거 물에 살짝 씻어서 써야 되나요?
예, 예.
네, 물에 살짝 씻었습니다. 생새우네요. 완도래요, 완도. 굴소라도 있고 해삼도 있네요. 해삼. 멍게 가격이 있어요. 생조기도 있고 굴비도 있고 그 다음에 고등어도 있고 이게 지금 생조기예요. 그리고 멍게도 있고 가자미도 있네요. 가자미. 간자미인가요? 가자미인가요? 오, 이거 다 이게 상당히 맛있어요. 부위별로 맛이 약간 틀리더라고요. 저도 생선을 거의 안 먹는데 이건 한번 먹어봤는데 맛있어요.
이거 얼마? 15,000원. 언니 한 마리가 10,000원이거든?
이게 지금 두 마리 15,000원이요?
두 마리 15,000원이면 지금 엄청 거저예요, 거저 언니. 드릴까? 네. 드려?
아, 두 마리.
가만 있어봐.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이거 크잖아, 언니. 봐봐. 이렇게 커.
아니, 두 마리가 15,000원이요?
예, 두 마리 15,000원.
이게 뭐예요?
간재미.
간재미죠, 간재미. 홍어가 아니라 간재미래요, 간재미. 간재미 상당히 맛있어요. 감사합니다.